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시편 18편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현실의 삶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어서 불안도 하고 여러 가지의 힘든 상황에 빠져 있었지만은 그것을 지나고 나서 뒤돌아보니까 그때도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그러한 환난 중에서도 지켜주셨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이 본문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셨죠. 이 세상의 길을 걸어갈 때 고아와 같이 혼자 살도록 하지 않겠다고 하셨죠. 내가 항상 너와 함께 할 것이며 내가 너의 구원자가 되고 내가 너를 인도하여 내리라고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서 어떠한 것이 잘 되었을 때는 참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죠. 그런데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어려운 중에 있을 때, 문제와 씨름을 할 때는 하나님이 지금 또 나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러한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능히 인도해 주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그러한 상황에서도 계시는, 그러한 상황에서도 약속하신 대로 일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데 오히려 두려워하고 염려에 우리가 쉽게 빠집니다. 정말 우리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뒤돌아보면은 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구나.
물을 통과할 때, 불을 통과할 때, 그때도 하나님이 지켜주셨구나. 불이 나를 사르지 못하도록 불꽃 중에서도 보호하여 주신 하나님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은 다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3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요단강을 건너게 되지요. 그 요단 강물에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고 하나님께서 내신 그 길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다 건너게 되었습니다. 다 건넌 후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지시하셨지요. 이 요단강을 건너온 이 하나님의 은혜, 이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12돌로 기념돌로 쌓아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무슨 뜻입니까? 두 가지 뜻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어요. 지나온 길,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지나왔다고 하는 증거요. 두 번째로는 이와 같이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인도하실 하나님이라고 하는 증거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왜 읽고 또 읽고 또 읽어야 하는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이러한 상황에서 구원하여 주셨구나. 그러한 것을 우리가 읽고 그것을 보고 이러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이러한 하나님이 변함이 없는 동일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인생에도 이렇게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셨구나. 그것을 깨닫게 하려 함에 있고요. 더 나아가서 이러한 하나님이 나그네 길 마감하는 그날까지 변함없이 동행하시고 구원하여 내시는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을 가지게 하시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또 읽고 또 듣고 또 묵상해서 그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나시는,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삶에 함께 계시는 동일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을 오늘 또 믿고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를 아니하면은 우리는 죄의 성품에서 일어나는 생각, 일반적인 생각이죠. 그러한 생각에서 살아갑니다. 그러한 생각에는 하나님이 없지요. 하나님의 구원이 없어요. 그러한 육신의 생각에는 하나님 믿는 믿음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일한 인생의 길에서 염려하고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그렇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육신에서 나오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데, 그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러한 하나님을 알아야 그러한 하나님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데 하나님을 어떻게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믿으십시오. 믿으십시오. 그러한 말을 듣는다고 해서 믿어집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란 걸 알아줘야, 하나님의 능력을 알아야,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알아야 믿어지지요. 그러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들으셔야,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 하나님을 깊이 알면 알수록 내가 그만큼 믿어지는 것이고, 나의 삶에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지나온 길을 되돌아보았을 때, 아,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그때도 계셨구나, 그렇게 깨닫는 것 참 귀한 복이죠. 그보다 더 귀한 복은 오늘 나의 삶에서, 아, 지금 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연약한 나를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오늘 또 나에게 믿음을 주셔서 일어나게 하시고 힘을 주시는구나, 지금 일하시고 계시는, 지금 구원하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것은 더 귀한 복이요 성숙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6장 3절 4절의 말씀에 보면은, 태어날 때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죠.
약속하신 말씀을 믿어야 되지만 더 나아가서 약속하신 대로 지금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고 계시는 것을 믿으시고 그 은혜를 오늘 누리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갓난 애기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보호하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사망의 생각에 그냥 다 넘어집니다. 그냥 사망의 생각에 다 빠져요. 예, 죄의 속임수에 다 빠집니다. 진리가 지켜주시지 아니하시면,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뿌리채 뽑혀서 다 쓰러져요. 마치 모래 위에 세운 집처럼 홍수가 나니까 그냥 다 무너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내가 태어날 때부터 그리고 노년에 이르기까지, 즉 나그네의 삶을 마칠 때까지 내가 너를 안아주고 내가 너를 업어줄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하신 하나님을 여러분이 알아야 되고, 약속대로 오늘도 나를 그렇게 돌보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알고 누리고 그렇게 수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요셉이 이러한 믿음, 참 성숙한 믿음으로 살았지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요셉의 생애가 창세기 37장부터 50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젊은 나이였을 때 배다른 형제들이 자기를 시기하고 질투해서 애굽으로 팔았지요. 애굽의 노예가 되었어요. 창세기 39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약속대로 함께 하시는데 요셉이 그것을 믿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약속대로 하시니까. 그런데 39장에 읽어보면은 요셉이 그러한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알았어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 구원받은 백성들, 하나님은 자녀들에게 동일한 약속을 다 하셨고 약속대로 하나님은 그렇게 은혜로 보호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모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부정하는 육신에서 나오는 생각을 믿어버려서 사망의 생각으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고 괴로움을 당하고 어둠에 사로잡혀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자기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이 돌보시고 계시는 것을 알았어요. 보디발의 집에서 그 주인 보디발이 요셉을 특별히 신임을 하고 자기의 전 재산을 관리하는 그러한 총무로 맡겼어요. 자세히 읽어보니까 하나님께서 보디발의 마음에 요셉에게 그러한 은혜를 베풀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나도록 해주셨다고 했습니다. 무엇이에요? 하나님이 그러한 가운데서도 일하고 계셨다고 하는 증거지요. 40장에 보면은 그가 감옥에 들어갔어요. 감옥에 들어가 있어서도 요셉은 감옥에 있는 자기에게 하나님이 같이 계시다는 것을 알았고, 왜? 약속하셨으니까. 약속하신 대로 또 일하고 계시는 것을 그는 알았어요. 일하고 계시는 것이 어떻게 요셉에게 나타났습니까? 감옥에 같이 있는 사람들 중에 저들의 꿈을 해몽해 주었어요. 그 해몽은 하나님이 꿈을 저들에게 주셨고 하나님이 그 꿈의 해석을 요셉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지요? 하나님이 일하고 계셨습니다. 41장에 가면 애굽의 왕에게 하나님께서 꿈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 꿈의 해석을 요셉에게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무엇이에요? 하나님이 일하고 계셨습니다. 요셉은 그것을 알았어요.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시는 것을 알았어요. 이러한 믿음 가져야 합니다. 창세기 50장에 요셉이 이제 그의 생애를 마감할 때 유언하지요. 우리가 지금은 이곳 애굽에 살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 조상의 땅, 가나안 땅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거라고, 그때 내 뼈도 같이 가져가라고 유언하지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요셉은 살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이러한 믿음 가지도록 해야 되겠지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 하나님 다 기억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그 약속대로 그것을 이루시는 일을 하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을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믿는 대신에 육신에서 나오는 사망의 사상을 믿고 살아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인생을 누리지 못하고 죄의 사고방식의 포로가 되어서 고통과 괴로움과 어둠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약속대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증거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입니다. 우리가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사람과의 관계도 어떠한 문서가 증거가 되잖아요. 법적인 효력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것이 증거예요. 그 말씀대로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즉 말씀대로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요, 말씀하신 대로 나의 생애에 개입하시는 분이요, 말씀하신 대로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요, 나를 보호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이 증거입니다. 그렇게 해서 인생의 길, 광야와 같은 인생의 길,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복된 자로 살아야지요. 하나님이 없는 광야에 버림받은 자와 같이 일평생 고생하면서 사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서는 안 되겠지요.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았다고 하나님이 기록하셨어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여러분 사시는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